오늘 하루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효진이에요. 다리를 집에 매트에 폼 롤러 소파 위에 구십 도 각도로 올려주세요. 위에 있는 다리 쪽 골반이 뜨시면 안 돼요. 자, 골반 눌러주시고 천천히 요추부터 정수리까지 펴주시면서 내려갈게요. 이때 살짝 내려가서 스탑! 이때 골반 말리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살짝 내려가신 상태에서 둔근이 당기지 않을 때까지 좀 더 기다려주세요. 괜찮아지시면 조금 더 내려가 주시고 괜찮아지시면 끝까지 내려가겠습니다. 그게 안 되시면 그 상태에서 조금 더 머물러 주시고 사람마다 일 분이 걸릴지 이 분이 걸릴지 저는 몰라요. 자, 늘어나셨으면 천천히 허리를 펴서 올라와 주시고 천천히 구간을 나눠서 올라오십니다. 잘하셨어요. 두 시 오십 분 개인 레슨 시작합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 한번 이러, 이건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좀 몇 가지 해주셔서 거기에 대한 지금 동작 설명과 어떻게 하면 더 좋을 것 같고 이해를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금 몸으로 직접 시범을 보이면서 알려주고 있죠. 알려줘서 바로 이해는 했는데 지금 아직 몸이 연습이 덜 돼서 계속 같은 동작을 반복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열심히 따라하지 않나요? 골반을 열어서 아라베스크를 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라베스크를 들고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를 가리고 있네요. 계속 같은 동작을 연습하면서 정확하게 앞, 옆, 뒤가 보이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설명을 하고 있으면서 이해가 좀 더 되게 하려고 제가 지금 계속 시범을 보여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다리를 잡아서 한번 늘려줬는데 다리가 아무래도 너무 높게 제가 들어서 무릎이 구부려지시는 게 보이시죠? 다리를 한번 제가 쭉 늘려줬고요.
다리 높이에 비해 스트레칭이 덜 돼서 다리는 더 들고 싶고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 같다고 지금 학생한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학생이어서
얘기하면 너무 열심히 고쳐주는 집에서도 화이팅!
얘기해주면 학생이어서 열심히 틈틈이 연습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재밌게 수업하고 있어요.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겨드랑이부터 팔꿈치, 손목까지 같은 높이의 선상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게 잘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 상태에서 팔을 들어서 시선이 손끝 멀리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지키려고 하면서 하고 있는데 자꾸 손목이 떨어지시는 게 보이시죠? 그게 조금 아쉽지만 학생도 얘기를 해주니까 지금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데 머리는 알지만 몸으로 바로 안 돼서 지금 계속 연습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도 열심히 웃으면서 하고 있지 않나요? 그래도 제가 얘기하니까 열심히 연습해줘서 잘 아직 안 되지만 천천히 고치면 되는 부분이어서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다음 수업은 초등발레 단체반이에요. 지금 열심히 스트레칭 중이죠?
둘, 그치.
발 너무 예쁘셨나요?
포인! 무릎 펴!
둘 다 스트레칭 너무 잘 되고 운동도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플랭크를 항상 시키는데 아이들이 하면서 점점 늘고 있고 배에도 힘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자, 그 상태에서 다리도 위로 들어볼게요. 최대한 골반 대지 않으면서 열심히 해주고 있죠.
아, 귀여워. 턱. 아, 코랑 턱. 가슴. 배꼽 너무 밑인데? 오, 한 번 더 밑으로 골반. 될까? 오. 하나, 앞에 봐, 앞에 봐, 둘, 셋. 둘.
파키타 왈츠라는 동작이고요. 파키타 왈츠에서 중간 정도에 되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에서 다리 드는 거, 팔 쓰는 거를 지금 학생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팔꿈치랑 손목이랑 같이 깔끔하게 들어서 알롱제를 해줘야 되는데 자꾸 팔꿈치가 구부려지고 손목이 떨어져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선도 같이 보고 몸통도 회전하면서 부드럽게 내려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그거를 계속 강조해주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설명한 대로 지키면서 할 지금 설명한 대로 지키려고 노력하는 게 보이시죠? 자, 이제 다음으로 약간 뒷부분인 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턴을 돌 때 제가 허벅지를 열어서 돌라는 옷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잘 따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선을, 손끝을 보라고 지금 얘기해주고 있고요. 팔꿈치 돌려서 수수. 자, 수수 잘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천천히 위로 끌어올리면서 걸어가 주세요. 자, 이번에 두 번째로 파랑새 친구예요. 지금 턴 도는 거 연습하시는 거 보이시죠? 네, 허벅지 열면서 도는 팔 쪽으로 팔 떨어지지 않게 돌라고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열심히 하지 않나요? 그죠? 설명해준 거 기억하면서 하려는 학생 너무 예쁘고 저도 가르치면서 너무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하도록 할게요. 안녕. 집에 와서 복습할